보신 분들은 계시겠지만 보이시나요? 오늘은 그런 결정! 폴란드. 헉, 저랑 이름이 비슷해요. 모시치즈키 사촌일지도. 안녕하세요. 밥 먹었어? 어른이니까 밥 드셨어? 제가 해외 생활을 지금 오래 해서. <laughs> 민간공장부터 민간공장 60번에는 다 만드는 게 다 60번데? 오, 나쁘지 않아요. 아, 우리 트럭 뽑아야지 밥 먹을 수 있다. 밥. 에, 종이 밥이 돼버렸네. 아, 너무 많이 <laughs> 지은 것 같아요? 수정하겠습니다. 이름이 별로인 데를 좀 지어볼까요? 자, 줄을 서세요. 일단 두 글자 별로예요. 극가증장. 눈이 멀어진다. 너무 많아. 르마노프 스라브. 저거 어렵다? 히든루트? 스라브는 뭔가 속옷 이름 같아서 저것은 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제가 못한대요. 에? 스라브 같지 않아요? 속옷? 너 오늘 스라브 뭐 입었어? 오스르무? <laughs>
진짜 뭘 데려온 거야, 무서워.
리투아니아. 아, 이거 허잡 가능. 허잡. 왜 허잡이라 생각하냐면 일단 리가 들어가잖아요. 리가 들어가면 일단 허잡이다. 왼쪽 독일과 오른쪽 소련을 조심하십시오. 그러면은 이 사람들 전에 우리가 먹어버리면 되잖아요. 우리 미션 받았으니까 리투아니만 먹으면 <laughs> 이기는 거다. 사무총 제가 시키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. 말을 왜 이렇게 많아요? 이래서 사람들이 말하려고 한 거구나. 하긴 말은 귀여우니까. 여러분 말고기 먹어본 적 있어요? 귀여우면 잡아먹나요? 단풍이 너무 귀여워. 단풍이 조용히 이리 와볼래? 들 중에 머리카락 더 많은 사람 하고 싶었는데 비슷한 것 같아요.
이상한 헛소리하는 어르신이.
아, 어르신 딱 그런다. 또 그런다. 폴란드가 이탈리아보다 좋아 보이네. 기분 탓인가? 정상임. <laughs> 다 스키나 스키로 끝나네요. 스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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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키. 단치 해주면 안 쳐들어온다고요? 폴란드는 원래 없는 나라였.
없어요.
아, 원래 독일 땅이었다. 어! 진정하자. 뭔가 영혼이 살짝 놀랐어요. 아, 그럴 수도 있지. <laughs> 네, 이놈! 네, 이놈! 30분 안에 40년을 못 갈 텐데.
어차피 망할 거니까 그냥 미리 드릴게요.
아니요, 아니요. 감사합니다. 아니요, 아니요. 뭔가 자존심 상하네. 아, 안 죽어? 솔직히 자신 없는데. <laughs> 저거 너무 좋다. 저 사람만 있으면 돼요. 사람만 있어도 알겠어요. 여러분들의 기대가 얼마나 큰지 알겠습니다. 일단 우리 해야 하는 거 살아남아야 하고 담치히 주지 말아야 하고, 아, 리투아니아 정복. 일단 이걸 먹어야 해. 느껴지십니까? 승리! 할 수 있다!
잠시 후.
미국님 도와주세요. 아메리카. 영국이 발라요. 영국님 도와주세요. 해리포터 좋아해요. 수는 영국 사람이 아니구나. 마지노선 밖으로 안 나오면 독일 아직 허접부죠. 우리 지금 져버릴까요? 아, 안돼. 살아있어야 해. 우린 개 허접부예요. <laughs> 그러면 우리보다 더 허접부 리투아니아 먹으면 조금 강해져요? 이렇게 한번 할까요? 점령에 대한 저항 받아들이란 말이야. 채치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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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점 이렇게 해야 해. 하하 하이 하이 하이. 불확실한 시대. 에? 우리의 미래? 독잡? 지금 저기 너무 많다. 리녀, 독녀, 소녀. <laughs> 안돼. 그런 거 쓰지 마. 안돼. 망명 안 가. 우리 같이 여기서 죽는 거예요. 뭐야, 보내줘요. 다음에 안돼 안돼. 왜 자꾸 가려고 하지? 님들 독첩하세요. 그런 사람. 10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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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월은 1월이잖아요. 2월, 3월,
10월 이꼬르 10월 따라 해봐요.
따라 해봐요.
10월.
뻘. 친해지려면 말끝만 따라하면 된다면서요. 친구 사귄다. 우리 이제 친구예요. 뻘. 이제 1년. 아니, 살아남을 것이다. 살아남는다. 리투아니아 내 것이고 단치히도 내 것이다. 석정의회. 석정의회. 왼쪽. 왼쪽. 더 왼쪽. 더 왼쪽. 밥 안 먹는 송. 우리 뭐 찍으러 가는 길이었죠? 아따! 찾았다! 3초 미안. 내가 왕이 되려고 여태까지 3초 이용한 거였어요. 나중에 뒤통수 멋지나요? 그렇다면 가오를 선택해야죠. 마마하니? 마마하니? 마마할 수도. <laughs> 끝났다. 어떡하지? 아니, 질 수 없다. 내가 마마할 수도 있지만 질 수 없다. 제발 누가 살려주세요. 아니, 밖에선 티내지 마. 아니요, 저 안 철았는데요. 어떡하지? 아직 괜찮지 않을까요? 어떡하지? 아니, 할 수 있는데? 이 무게가 리더의 무게. 당신의 국가를 책임지는 사람이 <laughs> 와! 예쁘다! 왕관, 왕관, 왕관. 무슨 왕 하실 건가요? 어이. 리트 먹으려면 가자크, 가자크, 가자크. <laughs> 전문가가 어떻게 알아요?
저희가 망하는데.
전문가가 뭘 알아? 감성으로 지금 하고 있잖아요. 전문가가 뭘 알아? 아, 이름이 너무 어려워서 못 읽어주겠어요. 아르베르토, 레오폴토, 프리드리히, 크리스티안, 시베스테르, 안노. 일본어인가? 시베스테르, 안노. 우리 이 사람 말고 기다려보세요. 에? 방금 뭔가 그리고 된 거예요? <laughs> 안돼, 돌아와. 미안해, 돌아와. 거절한 거지. 거절한 거지. 아니라고 한 거지. Nein 한 거지. Nein. Nein, nein, nein. 아, 거절된 거예요?
심장 박동수 568이에요. 그런데 뭔가 코멘트가 이상해요. <laughs> 미친왕이에요? 우리 미친왕 되는 거예요? 이런 말 없었잖아요. 지금 남은 사람이 미친 사람밖에 없어요? 첫 줄부터 이상합니다. 평범하지 않은 지원자가 법정의회를 찾아왔습니다. <laughs> 멋있잖아요? 아, 소리가 낭만입니까? 미친 생각이지만 요즘은 MZ 하니까 찾았다. 찾았다, 우리의 미친왕. 긋기가 예뻐졌어요. 하얗게 됐어요. 말을 그렇게 좋아해. <gasps> 에이, 조금 부담스러울지도. 아, 수염 각도가 조금 부담스러워요. 각도가 이렇게 올라가서 계속 기르다 보면 눈썹 끝에 닿을 것 같아요. 그러면 하트? 헉, 우리 그냥 이거 할까요? 1년 뒤면 올 겁니다. 왜 다들 이렇게 전쟁 긴장도를, 왜 저 긴장도를 높여요? 아니, 여기 왜 이렇게 이민국들 광고가 스팸 막으세요, 스팸. 아니, 왜 자꾸 지구 멸망전 꿀팁 공유같이 하고 있어요? <laughs> 여러분들과 처음 폴란드 이름을 지을 때부터 기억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
하지 말아주시죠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단풍이 산 긋지마, 가지마. 어디가 완전 묶어. 잘 묶었죠? 우리 그때 기억나요? 폴란드라는 이름을 정하고 웃었던 그날을. <laughs> 저는 영국인입니다. 독일 기여하고 소련이고 누구시냐고요? 다 묶어. 아까 전에 할 걸 그랬나? 아, 중첩으로 먹을 수가 있나? 중첩으로 먹기 전에 치는 게 빠른 게 아닌가? 어란스럽다. 그러면 최신 트렌드가 이거면 말과 보병대대 이렇게? 아니에요? 그렇죠. 말 하나당 케어하는 사람이 있어야죠. <laughs> 하고 싶은 대로 해봐요. 포기하지 마. 괜찮아, 우리나라 아니? 말만 있어야 세다고. 하! 야시 야시 됐다 됐다 됐다. 말 말 말 말. 밥 밥 밥 밥 배달하세요. 밥 밥 밥 밥. 우리 아직 승상 있습니다. 시작도 안 했는데 왜 철? 여러분 철을? 뭔가 긴장돼요. 나 망해? 우리 몇 개가 청이 부족하냐면요. 이만큼. 자, 여러분 독일로. <laughs> 우린 패배다. 아니요, 아니요. 청 언제 주나요? 옆에 친구 거랑 나눠서 쓰세요. 독일이 폴란드를 합병하는 미래를. 소리 지를 뻔했다. 방금 누가 합병이라고 했어요. 합병이라고 해서 합병인 줄 알아. 깜짝 놀래. 이거라도 뽑아야 하나? 아, 설계가 <laughs> 안 됐다고요? 가지마, 가지마. 설계했어요. 설계했어요. 귀엽다. 전자를 직접 설계해보기? 아, 이 회색도 만들 수 있는 거였어요? 여러분 저 잘하고 있어요. 불안해하지 마. 포탑 중형 정자니까 중형포 보조가 필요한가? 오, 라지오 좋다. 라지오 해주고 보조도 해줄까요? 뭐가 많으니까 소형포가 좋나? 더 넣을 수 있어요? 다 넣으면 되나? 오, 이거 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있어요. 다 볼래요? 이건 무엇입니까? 아, 안돼. 우리 믿음이 왜요?
<laughs> 기관총 빼고 습식 포탄 드드드드드가 기관총 아니에요? 중기관총. <laughs> 아, 떠올랐다. 이제 알 것 같다. 습식 포탄 저장고. 아, 떠올랐다. 내 아이디어다. 아, 떠올랐다. 이제 알 것 같다.
사람이가 전사라고 하면 말 두 마리 하나
기억이 나는 것 같다. 했다. 했죠? 직접 제작, 직접 제작, 직접 제작. <laughs> 감사합니다. 포탑 제발 바꿔주세요. 설계에서 <laughs> 3인 포탑으로 바꿔? 그게 뭐지? 그게 뭐예요? 아. <laughs> 에? 에? 다 X예요. 떠올랐다. 중형포탑. 중형포탑을 써야지. 중협은 이것밖에 없는 것 같네. 하지만 3인용이 좋을 것 같아. 중형이니까 중보가 좋을 것 같아. 아, 이제 괜찮은 것 같아. 금에 그리던 전자잖아. 그냥 뭔가 떠올랐어요. 파댕. 두 번째로 빨리 지어줬으면 좋겠다. 중. 이렇게 하면 쓸 수 있죠? 사람 <laughs> 알겠다. 여러분 알겠다. 이거 하나에 3명 탈 수 있는 거니까 이러면 9명 다 탈 수 있어요. 왜 세상에 자꾸 아니고 해요? <laughs> 어, 맞음. 이거 봐요. 맞다고 하는데. 비나양 봐주지 마. 아니, 3명이라면서요. 엄청 논리적으로 생각했는데 전문가가 뭘 알아요. 아무것도 모르면서. 이제 이러면 3명밖에 못하면 나머지 6명 뛰어가요?
아, 저 이 망명 정부는 완전 어디로
<laughs> 아, 뭔가 더 게시가 차량화랑 중형전차가 있는 편지로 만들어야겠다. 돈이 없어요. 돈을 빨리 여기 와서 유격해서 돈 벌어주면 해볼게요. 아까 전부터 자꾸 이상한 것만 시키고, 아니 이상한 것만 자꾸 떠오르게 하고. 도너가 포인트 벌어와.
했는데 해봅시다.
요, 나는 잘 했는데 도너가 자꾸, 아니 생각이 자꾸 나는데 방해하니까 그렇잖아요. 다음에는 기필코 차량화랑 중형전차만 있는 편지로 만들어봐야지. 제대로 안 썼다고요? 누구지? 설계창에서 오! 바꿀 수 있다! 진짜 할 수 있었는데. 동맹구 헛줄! 근데 우리 있어요? 아, 없어! 우리 이것도 요구해요. 다 달라고 하자. <laughs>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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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 가자. 아, 리투아니아니 후원 감사합니다. 대단한 소식이야. 다 줘. 동가. 에? 아, 어떡해요. 어떡해요. 그럼 어떻게 뭘 해야 돼? <laughs> 4시간 만에 왔는데 뭐가 달라졌나요? 네, 이거 받아들였대요. 우리 거예요. 맞잡네. 우리 독일이 많이 다 있는데 어떻게 해요? <laughs> 첩보 기관을 <laughs> 열어.
응? 응, 응. 여기 열렸네. 아직 안 열렸다고요? 너니? 이거구나. 돌아와. 단풍아 돌아와. 돌아온다고 했잖아요. 와, 이게 뭐야?
사막 위에서 폴란드.
친구 됐다. 땅이 넓어져야 우리 국민들이 살릴 곳도 넓어지니까.
땅도 많은데 그냥 단지 넘기시죠, 공주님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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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빨간불. 안 돼. 나 유저잖아. 지나가게 해주세요. <laughs> 너 안 주면 스카이넷도야. 진짜 진짜 평화야 이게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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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어떡해요? <laughs> 아, 떨린다, 떨린다. 바까? 방금 바카라고 했어요? 독일군이 우리에게 최후 통첩을 보내왔고 메멜이니까 일단 주자. 드세요, 드세요. 우리 팔았다고? 우리 나눠 먹겠다고? 역사적 합의를 이끌었다고 설명. 나 살아있어요. 형! 자기들끼리 막 정한 거네요. <laughs> 독일국이 우리를 상대로 정당화 중이다? 나도 칠래. 왔다. 사람이 자존심이 있지. 단치히는 그단스크로 남아있을 것이다. 제발, 제발, 제발 와주세요. 형님들을. 아, <laughs> 왜 이렇게 넓어지는 거지? 안 돼! 안 돼! 안 돼! 자, 잠시만. 제발, 미안합니다. 제발. 아, 연결됐다. 단치히는 지켰죠? 안 돼! 아! <laughs> 아, 무기 말고 직접 와줘. 직접 와줘. 안 돼. 안 돼. 내가 아직 졌다고 말 안 했어요. 다 봤죠? 다 봤죠? 공세상 의미가 없어. <laughs> 안 돼. 에? 빨간색이에요. 버텨줘. 조금이라도 할 수 있지 않을까? 안 돼. 버텨줘. 미안해. 아니, 아미야 스카이넷 와라. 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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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. 아! 작아졌어. 사람이 어떻게, 아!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<laughs> 건너야라.
아니네, 망했습니다.
스카이네트다. 이건 스카이네트. 원래 제가 이길 수 있었어요. 한 98% 정도? 98% 정도는 내가 이길 수 있었는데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. 완 아니에요. 아직 일부예요.
폴란드 아니.
일부.